기술이 발달하면서 삶이 편리해졌지만 그와 더불어 등장한 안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딥페이크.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해 이미지를 합성하고 존재하지 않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가짜뉴스나 악의적인 사기 행위, 특정 동영상 등을 만드는 데 이용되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과연 딥페이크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류 최초의 딥페이크가 등장한 것은 그닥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의 한 유저가 이 기술을 선보였죠. 우리에게는 원더우먼으로 잘 알려진 갤가돗의 얼굴을 합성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가짜 동영상을 만들어낸 것이 시초인데요. 이 이용자의 닉네임이 딥페이크였고 덕분에 이와 비슷하게 얼굴을 합성한 동영상을 딥페이크라고 통틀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딥페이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딥페이크가 딥러닝과 페이크 두 단어의 합성어라는 걸 생각하면 이해가 좀 더 빠르게 됩니다. 사람과 같은 인공지능 시스템이 딥러닝, 즉 심층기계 학습을 통해 기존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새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딥페이크 동영상은 보통 특정 인물이 등장한 동영상을 바탕으로 제작됩니다. 오바마를 예로 들어볼까요? 그가 진짜로 등장한 동영상에서 인공지능이 얼굴 표정과 움직임 등을 포착해 수많은 이미지를 분석하고 동영상의 얼굴을 원하는 사람의 얼굴로 교체합니다. 최근에는 기술이 많이 발달해 사진 한 장만 넣으면 자동으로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어줄 정도죠. 다시 말해 여러분의 얼굴이 찍힌 사진이나 동영상 하나만 있더라도 누군가는 여러분의 얼굴이 나오는 딥페이크 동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얼굴이 나온 사진이나 동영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이 나오는 딥페이크 영상은 더욱 정교해질 수밖에 없죠. 칼은 잘 쓰면 요리를 할 수 있지만 나쁘게 사용하면 누군가를 공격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런 양면성을 가진 칼처럼 딥페이크도 두 얼굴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딥페이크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지만 사실 딥페이크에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대표적인 예가 영화로 현재의 딥페이크 기술은 매우 발달해서 영화에 사용될 만큼 그 수준이 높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가능해지면 대역의 얼굴에 다른 배우 얼굴을 씌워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시킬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음에도 사람들은 딥페이크를 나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가 주로 이용되는 분야는 가짜뉴스와 성인 동영상인데요. 기술이 발달하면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딥페이크가 정교해지고 있고 그 대상이 되는 인물들이나 집단은 이미지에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국가의 원수와 관련된 딥페이크 동영상을 만들어 국민들의 감정을 고조시키고 이를 통해 다른 나라의 이미지를 국내에서 실추시키는 것도 가능하죠. 국민들을 선동하고 정보를 조작해 독재자들이 원하는 완전한 전체주의 사회를 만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개인적인 문제로 가보면 사생활을 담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자신의 얼굴이 나오는 수위가 높은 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된다면 이미지가 실추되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죠. 흔히들 이야기하는 사회적인 매장이 충분히 가능해지는 건데요. 이별한 것에 앙심을 품은 전연인이나 업무상 자주 충돌하게 되는 직장 내 인물이 여러분이 나오는 딥페이크 동영상을 만들어 인터넷에 유포한다고 하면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지만 이것이 거짓임을 해명하기 위해 당사자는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허비해야 하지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딥페이크 관련 불법 영상을 제작하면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딥페이크가 가져오는 세 번째 문제는 바로 사기입니다. 지금까지의 보이스피싱은 그래도 사기를 치는 인간들이 어눌해서 티가 났지만 딥페이크 기술이 더 발달하면 아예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가족이나 친구의 얼굴을 합성해 공항에서 출국이 불가능하다며 돈을 보내달라고 하는 가짜 동영상을 만들어 금전을 요구했던 경우가 있지요. 미래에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 지인들이 납치당했다고 돈을 달라는 가짜 동영상이 범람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딥페이크로 인한 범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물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쓸데없이 자기 얼굴이 나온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됩니다. 딥페이크 영상은 기본적으로 사진과 동영상이 있어야 만들 수 있고 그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교하게 영상이 만들어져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웬만하면 소셜미디어의 프로필은 비공개로 유지하고 얼굴이 나온 사진은 되도록이면 올리지 않는 게 좋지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사이버 보안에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아무리 철저하게 소셜미디어를 관리해도 내 컴퓨터가 해킹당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사진이나 동영상도 털려서 소용이 없어지죠. 이때 확실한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NordVPN 같은 프리미엄 브이피엔인데요. NordVPN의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능을 이용하면 웹 tracker, 악성 웹사이트, 감염된 파일, 악성 광고 등 다양한 위협을 방지할 수 있고 더불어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해 딥페이크 범죄의 표적이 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백신과 브이피엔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NordVPN을 쓴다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거나 마찬가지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시면 이 년 약정에 엄청나게 높은 할인율과 한 달을 무료로 더 주고 추가 선물까지 주는 딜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삼십 일 동안 걱정 없이 환불도 되니 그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